구십사 번.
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. 요즘 엄청난 조황을 보이는 남해 타이라바 낚시, 그로 인해 또 내려오게 됐습니다. 오늘은 고흥 녹동항에 있는 제니스 이 호를 타고 거문도권으로 낚시를 가보려고 합니다. 지렁이는 개인이 구매를 해와야 해서 생타이를 위주로 할 예정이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최소한의 지렁이만 구매했고요. 기존에 엄청난 조과를 보여줬던 여서도가 수온이 조금 떨어지면서 고기들이 거문도권도 잘 나온다고 하는데 확인 겸 여러분들께 어떤지 알려드릴 좋은 기회 같네요. 제니스호는 주차장이랑 가까운 곳에 정박지가 있어서 이렇게 탑승하기 편하고요. 제니스 이 호 리뷰는 예전에 찍은 영상이 있어서 배에 대한 정보는 위에 링크로 대처하겠습니다. 배가 변한 부분은 중앙 부분이 이렇게 비어지고 후미 부분으로 스낵 코너들이 다 옮겨진 것 말고는 동일하니 영상 참고해주세요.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들은 릴 다이와 이십사 아드미라A, 로드 다이와 이십이 코우가 엔 육십오 엠비, 드래곤 나카이튠 타이라바, 프리즘 전기도금 헤드류, 업봉이가 사용할 채비는 릴 다이와 솔티가 아이씨, 로드 피싱템 타이라바 로드, 드래곤 나카이튠 타이라바 똑같고요. 프리즘 전기도금 헤드류. 이날 물때 두물, 만조시간 공육 시 십이 분, 십칠 시 공육 분, 간조시간 십이 시 십구 분, 오전조차 백삼, 오후조차 마이너스 오십삼, 삼십일 센티미터, 수온 십삼 점 삼 도, 선비 십삼만 원, 채비 피싱템 협찬, 지렁이 두 팩 만 이천 원, 기타 여비 및 유류비 제외 인당 십삼만 육천 원. 낚시 스타트. 바다를 바라보며 먹는 떡국. 출항 두 시간 조금 넘어서 첫 포인트 도착. 두물에 전날 물이 많이 안 갔다고 해서 헤드를 팔십 그램까지 준비를 해갔는데 날리는 필드로 오셔서 백오십 그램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전 오늘 무조건 생타이만 할 생각이었는데 오전 초반까진 확실히 지렁이가 입질이 잘 왔고 그 후부터는 생타이와 지렁이 모두 반응이 좋았습니다. 바닥도 좋으니 줄도 달리기 아주 좋았어요. 업봉이는 마리수를 좀 올려야 하므로 옆에서 렁타이로 세네 마리 바로 뽑으시니 지렁이로 교체, 전 끝까지 생타이로만 진행하기로.
아, 장됐어.
아, 바늘 얇아지게.
그래도 사이즈 되네. 예?
아씨, 어, 괜찮다.
쏨뱅. 슈퍼피딩은 아닌데? 였어?
오, 잘한다.
맞네.
어, 참돔.
셀물 가는데 땡겨오니까 더 많이 더 힘든 거예요. 자, 올리세요.
도전하잖아. 어, 차야 좋다.
그래도 한 사람 소외 안 되고 같이 잡으면 좋죠.
좋아, 좋다.
와, 이거 진짜 하나씩 뚝배기. 우와, 진짜 크다.
왜 V형으로 딱인데 왜 그래?
이거 해봐요.
타이 색깔.
네? 십오 번이지. 그냥 십오 번. 번호표로요.
어, 야, 그 타이 색깔 한번 추천해드려.
아, 타이 색깔이요.
에이.
아니다. 이거는 놔줄게요.
아씨. 오, 야, 이거 제법 커. 아씨, 좋아. 오, 야, 이거. 오, 이거 봐라. <laughs> 귀엽다. 드랍방 해도 되는데. Thank you. 오, 괜찮은데.
커 보이지 않냐?
<laughs>
빠른 리트리브가 맞아. 조금씩들 빨리 감아보세요. 조금씩들 더 빨리 감아보세요.
어떻게 내가 잡으면 누가 잡고.
야씨. 먹었어.
누가 잡으면 누가 잡으면.
하나도 안 쳐가지고 참도 아닌 줄 알았어.
눌러줘.
됐다. 큰 거 같은데? 아, 파닥파닥거린다 이거.
진짜 진짜.
육. 그놈의 성대는
켰어?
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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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어.
저한테 갔네.
유후. 맞네, 올라타기는 했네.
와.
집요하시네. 이렇게 번호별로 사십구 번.
참, 그리고 제니스 이 호 사무장님 진짜 열정 넘치시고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는 최고의 사무장님 같아요. 선장님도 이리저리 열심히 다니시고 친절하셨고 모든 면에서 만족.
여섯 시 사 분에 입항을 했고 칠 점 오, 십삼 점 오, 이십 킬로그램네.
아래 아래.
약간
좀 실한 걸로 좀 챙겨갈게.
음, 좋네.
내가.
음, 회도 이렇게 진공포장 다 해주네. 괜찮다 이거. 네.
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저번 주에 이어서
먹어봐.
먼저 먹어도 됩니까? 아유, 더 많이 잡으신 분이 먼저 먹어야죠. 제일 맛있는 거.
맛있어 보인다, 봐도.
맛있어.
낚시는 즐겁다.